그 머피의 법칙 아시죠? 그 안 좋은 일이 설마 터질까 했을 때 터지잖아요. 그거의 반대말인데 샐리의 법칙이라고 있어요. 그래서 샐리의 법칙이 뭐냐면 머피의 법칙이 반대말이에요. 그래서 뒤로 자빠져도 복권이 당첨되거나 뒤로 자빠져도 금을 얻는다든지 뭐 그런 건데, 모든 안 좋은 일을 다 피할 순 없지만 와 진짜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좀 피할 수 있는 그 정도. 그러니까 십분의 오, 그러니까 이분의 일 정도만. 그래서 나중에 샐리의 법칙이라고 치면은 떠요. 머피의 법칙의 반대말. 음, 샐리의 법칙이라고 나중에 쳐보세요.
돌아보지 말아라. 여기서 난
진짜야! 진짜 있는, 진짜야!
멀리 안 나갈
진짠데? 진짜 있어요. 오. 그래서 S가 셀리의 줄임말이에요. 팬닉인데.
울지 마라.
오, 알아요? 오, 진짜 있는 거예요.
울지 마라. 울지 마라.
왕, 쭈쭈도 일!
에스 이티씨 내 사랑 셀리님에게 한 개의 사랑을 드립니다. 셀리 개주왕 하트 가뭄에 단비를 하트.
음, 아홉수는 안 비껴가더라.
아홉수도 비껴 간다는 그 유명한 샐리의 법칙.
웬유학점 오랜만. 아, 그거 셀,
그렇구나. 난 그걸 샐리의 법칙으로 알고 있었는데.
아, 근데 어이랑 아이는 중요치 않아. 아, 어이랑 아이는 중요치 않아요. 어, 아홉수는 안 비껴가더라고요. 아직, 아직 끝나진 않았는데, 이제 거의 끝나가긴 하는데 힘들었죠. 어, 무섭더라.
포행하는 열차.
괜찮아. 서른 살부터 좋은 일만 생긴댔어. 그리고 이제 스물아홉이 마킹이기 때문에 행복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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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
메뉴.
행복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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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 우울한 셀럽도 지친 셀럽들도 행복해져라, 행복해져라.